안녕하세요. 분양하는 송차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던 평택 브레인시티 중흥 S클래스 아파트의 유니트 세 개를 구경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청약한 대광 로제비앙이 계약을 진행하면서 당첨된 동호수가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이 중흥 S클래스 모델하우스에 오셔서 로얄 동호수 선점을 많이 진행하고 계신데요. 아무래도 평택 브레인시티 중흥 S클래스와 입지가 같은데 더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을 받을 수 있고 로얄 동호수를 직접 골라서 계약이 가능하다 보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선착순 동호지정 진행 중으로 모델하우스에 오시면 남아있는 동호수를 확인하신 후 원하시는 동호수 선점이 가능하고요. 계약금 천만 원으로 계약서 발행이 가능하고 이천이십칠 년 이월 입주 전에 전매도 가능합니다. 여기 현장 정말 괜찮으니까요. 모델하우스 영상 쭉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중흥 S클래스 아파트의 개요와 입지부터 간단하게 살펴보고 유니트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은 경기도 평택시 장안동 평택 브레인시티 일반산업단지 일 블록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십오 층 열여섯 개 동 규모로 지어지는 공동주택입니다. 공급 타입을 보면 오구 에이 타입 사백육십오 세대, 오구 비 타입 백삼 세대, 팔십사 에이 타입 천오십일 세대, 팔십사 비 타입 이백사 세대, 팔십사 씨 타입 백오십칠 세대, 총 천구백팔십 세대가 공급됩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시면 전세대 남향 위주 배치가 된 것을 보실 수 있고요. 단지 내에 잔디마당, 생태놀이터, 물텀벙 놀이터, 맘스테이션 등 곳곳에 커뮤니티 공간을 설계하여 쾌적한 단지 내 생활이 가능하겠습니다. 지하 일 층에는 실내 골프 연습장, 지하 이 층에는 피트니스, 지엑스룸, 다목적 실내 체육시설을 설계하여 입주민분들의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현장은 약 백사십오만 평 규모로 지어지는 평택 브레인시티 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첨단 산업단지와 대규모 주거시설, 생활인프라 등 체계적인 개발을 하고 있는 이곳은 약 만 칠천 세대의 대규모 주거타운이 형성되고요. 아파트는 앞으로 일곱 개 필지가 더 공급될 예정이라서 계속되는 분양가 상승으로 중흥 S클래스의 가치는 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산업단지가 삼십오 점 구 퍼센트 비율로 공급되고 삼성전자 평택캠퍼스가 인접한 직주근접 및 배후단지로 탄탄한 수요까지 받쳐주는 입지입니다. 게다가 삼성과 협력하여 건립되는 카이스트 평택캠퍼스가 이천이십오 년 예정되어 있고요. 오백 병상 규모로 지어지는 아주대학교 평택병원이 이천삼십 년 예정으로 대형 호재도 직접 누릴 수 있습니다. 여기는 학군도 우수한데요. 브레인시티 내에 초등학교 세 개, 중학교 한 개, 고등학교 한 개가 예정되어 있는데 중흥 S클래스는 모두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안심통학단지로 학부모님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 교통환경을 살펴보면 평택 제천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가 가까워 차량으로 전국 어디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고요. 인접한 평택 지제역에는 수도권 일 호선 에스알티가 운행 중으로 지금도 우수한 서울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현재도 우수한 교통망이라고 할 수 있지만 미래에는 미친 철도 교통망을 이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 지제역에는 수원발 케이티엑스와 지티엑스에이, 지티엑스씨 노선 확정으로 총 다섯 개 노선이 운행될 예정입니다. 케이티엑스를 이용하면 전국 어디든 두 시간 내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지티엑스에이, 지티엑스씨 노선을 이용하면 서울까지 이십 분대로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평택의 가치는 날이 갈수록 높아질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확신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그 시기가 멀지 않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평택에서도 미래 가치가 높기로 유명한 브레인시티에서 초기에 공급된 중흥 S클래스 아파트의 로얄 동호수를 잡아두시면 가치 상승을 직접 누리실 수 있으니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로얄 동호수 선점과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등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편하게 문의주세요. 자, 이제 유니트를 구경해 볼 건데요. 오구 에이 타입부터 보시겠습니다. 현관에는 이렇게 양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들어오시면 바로 앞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옆에는 이렇게 작은 방이 있는데요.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있어서 아이방으로 쓰시기에 좋습니다. 옆에는 서재로 쓸 수 있는 정도의 크기의 방이 있습니다. 인테리어 굉장히 깔끔하죠. 방 바로 앞에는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조금 나오시면 이렇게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오구 에이 타입은 포베이 판상형 구조라서 통풍이 굉장히 잘 됩니다. 거실 뒤에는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만들어진 주방이 있습니다. 주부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주방 안에는 이렇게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는 안방인데요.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화장대하고 드레스룸이 있고요. 안방 쪽 화장실도 하나 더 있습니다. 오구 에이 타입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잘 빠졌습니다. 이제 다음 유니트 보러 가실까요? 다음 보실 유니트는 현장에서 세대수가 가장 많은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현관에는 이렇게 넉넉한 신발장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들어오시면 이렇게 아이방으로 쓰기 좋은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 방은 이렇게 서재 느낌으로 꾸며놨는데 실제로 서재로 쓰셔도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방에 나오시면 뒤쪽에 이렇게 공용 욕실이 있고요. 욕조까지 들어갑니다.
여기는 거실인데요. 이렇게 정말 넓게 잘 빠졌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굉장히 넓습니다. 뒤쪽에는 주방이 있는데요. 주방도 이렇게 넉넉한 공간감을 자랑합니다. 주방에 들어가는 여러가지 옵션들은 오시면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 안쪽에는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주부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안쪽에는 또 이렇게 세탁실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는 굉장히 넓은 크기를 자랑하는 안방입니다. 안쪽에는 화장대가 있고요. 드레스룸도 이렇게 널찍하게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공간이 되게 알차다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마지막 안방 화장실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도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공간이 굉장히 잘 빠졌습니다. 마지막 팔십사 비 타입 보시겠습니다. 여기도 현관부터 볼 건데요. 팔십사 비 타입은 현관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이렇게 방이 있는데요. 여기는 좀 특이하게 드레스룸이 들어갑니다. 자녀방으로 쓰기에 딱 좋은 방인 것 같습니다. 옆에도 이렇게 방이 하나 있는데요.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침실로 쓰셔도 되고 취미방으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방을 나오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하나 마련되어 있고요. 중간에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뒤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이 타입은 수납 공간 특화 타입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주방과 거실인데요. 다른 구조와는 다르게 좀 특이하게 배치되어 있죠. 직접 와서 보시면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실 타입입니다. 주방은 디귿자형으로 설계돼서 동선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들어가는 옵션들은 직접 오시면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 가기 전에 이렇게 작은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인데요. 그냥 눈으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게 잘 빠졌습니다. 안방 안쪽에는 화장대가 있고요. 드레스룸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드레스룸이 넓게 잘 빠졌죠. 마지막 안방 화장실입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공간 활용도가 좋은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니트 세 개 잘 구경하셨나요?
유니트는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눈으로 직접 보시면 더 좋습니다. 현장이 마감되기 전에 꼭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상담도 받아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중흥 S클래스 아파트는 현재 선착순 동호 지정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천구백팔십 세대로 현장 규모가 크다 보니 좋은 동호수 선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가장 좋은 동호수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로얄 동호수 선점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주세요. 그리고 이 외에 궁금하신 모든 내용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